Oh 성공. 뿌리동, 뿌리동. 침네. 키검. 나는 인내를 모노리스 란다 의식 있는 모든 것들의 꿈 속에서 나는 그들에게 실현을 주지. 지금까지 나의 가장 어려운 시련을 겪고 왔구나. 당연하죠. 힘들었듯. <laughs> 내 놀라운 정성에 소원을 한 가지 들어간단다. 더도 말고, 더도 말고, 단 하나만. 시즌3 맵! 천사 없이베이비 하다하게 만들어줘. <laughs> 하다하게 만들어. 헬, 헬 모드로 해줘. 나에게 <laughs> 해주시오. 그런 거 필요 없어. 신... 너리 그 시디티에 헬모드 만들어 줘. <laughs> 왜 <laughs> 저게? 너 순수하게 그래. 어떻게 알았어? 나 헬모드 좋아. <laughs> 아리이 깼습니다. 어 나, 나, 이 되기 전에 깼죠. 성공. 나, 린이 안녕하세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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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 나, 나, 얼 h e joy of the l i v i n 다 over it. Follow the way. I'm n 그렇네요. 아 빨리겠네. 예상 시간은 4 0 0에서 500시간이었는데 <laughs> 이번 1년 만에 아월 말부터 시작했어 아직 1년 안 됐어 1, 1년 안 됐어요 <laughs> 10개월 안 됐어 9개월 몇이야? <laughs> 눈물나아 고맙습니다. 장기적으로. <laughs> Oh, For my heart, the steps grow ever sweeter now, but I can't forever roam. Like a hammer beats the anvil, the mountain shatters steel. What was the beat? Oh, I don't know that I feel. My heart beats. 대체는 이야 아, 행복하다. 했어, 아, 행복. 저걸로 끝나는 거야? 저에게 영상 없나? 순위 한번 볼까? 알투푸 알투포 예스... 아니 아니야 순위 볼 거야 망가 꼈어 뉴... <laughs> 뉴 망가? 뉴 크라운 순위 봐야지 759위? 와.